윤석열 정부 보면 뭐 부동산도 있고 모든 정부 인수위에 있어요.
음, 음,
근데 대표 브랜드가 없어요.
음, 음, 기본소득.
뭐를 하겠다라고 하는 건지. 근데 윤석열의 브랜드 상품은 뭐냐?
네. 음. 지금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 요즘에 조금 뭐 올라가는 그런 여론조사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아직도 30% 초중반에 머물고 있는 그런 그 현상, 48.7%로 당선된 윤석열 정부가 30% 초중반에 지금 매여 있는 그런 현상이 되는데요. 예, 이 현상에 대해서 어떤 그 분석이 가능하신지 또 지지율 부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안 이런 것들을 한번 청해 드릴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제가 뭐 정치 전문가도 아니고 정치를 아는지도 않고 그래서 섣부른 얘기는 어렵고 전 세계적으로 지도자들이 다 어려운 시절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리더십이 없는 리더들의 세상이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음,
그래서 바이든도 부정평가가 항상 긍정평가보다 높고요.
음, 음, 음.
지금도 트럼프하고 지지율이 같아요.
아, 트럼프와.
바이든하고 그 정도고, 영국이 지금 역사에 없이 5년 사이에 6년 사이에 수상이 5명이 <laughs> 나타난 그런 혼란을 겪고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지금 일본 수상도 아주 지지율 그 아베 사망 이후로 상당히 많고, 그래서 이게 어떤 면에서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기시다. 네. 음,
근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금 너무 낮죠.
음,
그 원인에 대해서는 우선 이제 지지율이 높기가 상당히 어려운 때입니다.
구조죠. 네.
왜냐하면 경제가 우선 되게 불안하고요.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는 거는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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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뭐냐면 왜 당신은 정권을 잡았고 어떻게 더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라는 메시지가 없어요.
네. 음, 네.
그게 인수위의 계획서나 지금 장관들, 그 다음에 또 초기에 그 내각의 임명한 사람들이 막 계획이 없던 정책도 막 불쑥불쑥 내질러 가지고 신뢰를 떨어뜨렸고, 또 여당의 리더십의 분열, 이준석 대표 사태 이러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등을 돌리게 했으니까 그런 그 집안 단속부터 이제 제대로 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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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그 경영학자로 보면 좋은 치약을 어떻게 광고할래 그러면
네. 네. 음,
미백 효과도 있고요, 충치도 예방하고 구취도 제거하고 뭐 불소도 함유돼 있고 막 이런 얘기를 쭉 하면 아무도 그 브랜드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음, 네. <laughs> 네.
왜냐하면 모든 치약이 그걸 주장하거든요.
어허. 아, 모든 치약이.
예, 그죠?
네. 네.
그러면 특색이 있는 게 아닌 거죠.
음, 음, 음,
그죠? 윤석열 정부 보면 뭐 부동산도 있고 모든 정부 인수위에 있어요.
음,
근데 대표 브랜드가 없어요.
음, 음, 차별화가 안 된단 말이죠.
뭐를 하겠다라고 하는 건지 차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기본소득이라는 걸 지금도 들고 나와요.
음,
그게 그쪽 편에서는 그게 대표 브랜드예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윤석열의 브랜드 상품은 뭐냐?
기본소득. 네. 음, 네.
없어요. 지금 현재까지.
보통은 이제 공정이라는 그 브랜드를 이제 달고 있죠.
뭐, 그거는 지향성이지 정책은 아니에요.
네. 음, 정책은 아니다.
사람들한테는 철학적 얘기는 의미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내 주머니를 어떻게 불릴 거냐에 대한 뭐 얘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라가 왜 더 좋아지는 거야? 지지자들은 그래요. 이재명 막아준 것만 해도 훌륭하다.
음,
근데 이제 지지자들은 지금의 지지 30% 그게 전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중간에 펜스에 있는 사람들한테 저 사람한테 맡겼을 때는 나의 5년 후의 미래가 좀 나아지겠구나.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MB만 해도 녹색 성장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음,
박근혜 대통령만 해도 창조경제라는 게 있어서 그 덕에 지금 사실은 벤처기업 많이 나왔어요.
음,
그런데 그런 대표 브랜드가 지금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자유주의라고 하는 고상한 이념을 들고 나왔는데 그거의 해석은 다 다르잖아요.
네. 음, 음,
저처럼 완전 시장경제 하는가 보다. 그런데 보면 지금 하는 거는 그냥 이 예년의 정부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과감하고 참신한 본인도 그렇고 훨씬 톡톡 튀는 그 스타
네. 음, 음, 음,
캐비넷이나 참모가 없어요.
음,
그것도 너무 지나치게 검사 또는 행시 출신, 관료 출신으로 포진돼 있어서 과감한 정책이 안 나오는 게 아닌가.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지금 여당 내에도 국민적 지지가 컸던 정치인들이 있는데 참여하지 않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어떻게 그 나라를 더 살기 좋은 나라로 이끄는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어낼 건지 메시지가 굵직하게 뭔가 일관된 중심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런데 하나하나 보면 백과사전처럼 다 있어요.
음,
근데 그 백과사전처럼 하면 아까 얘기했던 치약의 잘못된 광고처럼 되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정부가 너무 메시지가 선명하지 않다.
음, 선명하지 않다. 음,
그리고 그 메시지를 전달할 만한 인재풀을 널리 쓰고 있지 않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지금 안타까운 거고요.
예.
제발
음, 음,
디지털 MZ 세대의 매력을 적인 모습이 되려면 어떤 게 돼야 되는가.
음, 음,
그 MZ세대는 세대에 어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미래에 어필하라는 얘기거든요.
예. 미래.
그래서 이 옛날 산업화, 우파가 했고 김일성 막아냈고 이 얘기는 지금의 세대들한테는 의미가 없는 얘기예요.
그렇군요. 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세대들한테 어필되는 정책들이 선명히 드러나는 그런 방향 전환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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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